안녕하세요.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. 오늘은 쌍용 코란도투리스모 티엑스 플러스 사륜의 구인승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뭐 한 달, 한 달 있다가 두 달 있다 클릭하셔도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요. 도움이 되시리라 봅니다. 자, 이천십칠 년식이고요. 이천십육 년 등록 경유 오토 검, 경유 오토. 네, 이걸 무슨 색상이라 할까요? 검정색은 아니고요. 약간 연파랑색이라 할까요? 네, 인기 있는 색상은 맞는데요. 여기 색상은 좀 잘못 표기가 됐습니다. 삼만 칠천 킬로미터고요. 자, 대각선 방향, 후측면, 전면, 뒷면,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는 저기에 보면 됩니다. 그 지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다크 그레이 색상에 약간 푸른빛이 약간 돈 색상이라고 설명 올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엔진룸 상태고요. 자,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, 룸미러 하이패스 기본적 옵션 사항은 다 갖춰져 있고요. 삼만 칠천 킬로미터, 키로수가 상당히 짜있죠. 자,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. 스마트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조수석 시트고요. 네, 바닥 코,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운전석 시트 방향이고요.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고요. 네, 이 열 시트, 후방 카메라, 자, 내비게이션 이렇게 다 나왔고요. 스타트 버튼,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이고요. 여기 보시면 구인승 차량이고요. 사륜입니다 라고 차박과 캠핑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성능기록부 보기에 앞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내외관 깔끔하고 내비 후방 카메라, 엔진 미션 당연히 뭐, 뭐 좋겠죠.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으니까요. 자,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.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무상 보증 신청 가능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단순 수리 없고요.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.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면요, 다 양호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깔-, 깔끔하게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쌍용 코란도투리스모 티엑스 플러스 사륜의 구인승 설명드렸고요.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한번 쳐보시겠습니까? 이렇게 하시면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. 요걸 클릭하시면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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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나오고요. 요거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, 모바일 검색창입니다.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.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코란도투리스모 영삼사구 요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 가능합니다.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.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고요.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이십 밀리미터 확장형 코일 매트고요. 친환경 소재를 만들었기 때문에 몸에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까지 설명 다 드렸고요. 자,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. 어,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입니다. 어디 있냐면 경-, 수원역 앞에 있고요. 도보로 한 십 분 거리고요. 택시 타면 기본 요금 정도 나옵니다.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이고요. 여기서 가장 큰 매장이 삼백칠십 호부터 삼백칠십칠 호, 예, 그 밖에 또 별도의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. 일단 소규모 업체는 아니고 상당히 큰 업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자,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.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네, 내방 후 출고 때까지 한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 쌍용 코란도투리스모 티엑스 플러스 사륜의 구인승 설명드렸습니다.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 금요일 아침입니다. 우리 회원님들한테 보다 더 좋은 차량 해드리려고 부단히 노력하고 있고요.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